안녕하세요. 미국 유학고수TV 시청자 여러분들, 유학고수입니다. 자, 오늘은 커리어에 대한 Q&A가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질문 읽어드릴게요. 대기업에 다니면서 실리콘밸리 스타트업들을 계속 예의주시하다가 성공 가능성이 보이는 곳이 보이면 입사해서 스톡옵션으로 몇십억 대박으로 노리며 2, 3년 정도 근무하다가 잘 되면 다시 대기업으로 이직하는 방법은 어떨까요? 실리콘밸리 연구원들은 연봉 받은 것을 저축해서 재테크할 때 주식 투자 또는 부동산 투자도 하나요? 그리고 미국 영주권이 있지만 한국 국적자인 경우에도 실리콘밸리 근처에 집을 매수할 수 있는지도 궁금하네요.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자, 질문하셨는데 자, 얘기를 해드려 볼게요. 일단 대기업에 다니면서 실리콘밸리 스타트업 왔다 갔다 하는 걸 많이 하세요. 그래서 최근에 제가 아시던 분은 그 반도체 대기업인 Q로 시작하는 Q 모 회사, 유명한 대기업이죠. 거기 계시다가 실리콘밸리에 요즘 그 양자 컴퓨터, 퀀텀 컴퓨터 스타트업이 좀 생겨났어요. 거기에 들어가 계시다가 거기서 뭐 대박을 노리셨던 것 같은데 거기가 큰 대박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또 모 대기업으로 나오셔서 다시 대기업 다니신 분들이 계세요. 그런가 하면 제가 아시는 분 또 한 분은 스타트업에 이제 대기업 다니시다 스타트업에 들어가셨는데 계속 스타트업에 계세요. 대박을 노리면서. 그런데 대박이 안 나네요. <laughs> 대박이 안 나서 되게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스타트업이 우리가 신문에 나오는 거는 되게 잘 나가는 것만 우리가 그 케이스만 봐서 그러지, 이게 사실 스타트업이 한 100개가 생기면 그 중에 살아남는 거는 몇 개 안 돼요. 뭐 손에 꼽을 정도로 몇 개만 살아남고 나머지 다 죽어요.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은 대신에 안정적이죠. 대기업은 꽤 괜찮은 연봉이 안정적으로 나오고 보너스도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에 있는 게 확실히 안정적인데, 실리콘밸리 스타트업은 진짜 그건 약간 도박이에요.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가서 초기 스타트업 때 들어가서 초창기 멤버가 돼서 그게 뭐 주식 상장을 해가지고 한몫 회사에서 챙겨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그 하루아침에 millionaire가 되는, millionaire라 하면 뭐 million이 얼마죠? 밀리언 달러가 뭐 10억이니까 뭐 그렇게 큰 millionaire가 될 수가 있어요. 그 받은 본인이 contribution한 주식 어치를 받으면서 상장되면은.
근데 100개 중에서 몇 개만 손꼽아서 살아남으니까 이게 도박이죠. 그리고 스타트업은 죽는 스타트업도 있어요. 다니다가 갑자기 부도가 나는 거죠. 그럼 갑자기 이제 오갈 데 없는 신세가 돼버리는 거죠. 그래서 스타트업에 이렇게 리스크가 커요. 리스크가 크고, 저도 예전에 이제 스타트업을 다닌 적이 있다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스타트업은 다시는 가고 싶지 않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내가 미래를 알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되게 불안해요. 그래서 항상 그러니까 신문에서 나오는 스타트업은 뭔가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너무 이렇게 약간 판타지가 좀 있는 그런 article들이 많은데, 현실은 항상 스타트업 다니면 아, 다음 달에 이거 월급 받을 수 있을까? <laughs> 다음 달에 이 회사 문 닫지 않을까? 뭐 항상 이런 고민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도 스타트업을 나온 이유가 이 회사가 다음 달에 문 닫지 않을까? 뭐 이런 고민을 항상 하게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오래 다닐 수가 없었고, 그리고 제가 있었던 데는 뭔가 좀 한몫 떼어준다는 그런 얘기가 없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연봉만 줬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초반기에 취업 안 될 때, 보통은 취업 안 될 때 몸 담는 경우가 많죠, 스타트업은. 그리고 확실히 대기업이 안정적입니다. 대기업이 어느 날 망할 일은 없잖아요. 그래서 특히 한국인들은 대기업을 선호합니다. 특히 남들이 알아주는, 소위 말하는 name value가 있는 대기업에서 안정적으로 다니는 거를 좀 선호해요. 근데 이제 미국 친구들은 스타트업이 워낙 이제 흥미로운 주제들 많이 하니까 미국 친구들이 스타트업 가는 거는 보면은 꼭 뭔가 큰 돈을 벌고 싶어서 하기보다는 그 친구들은 보면은 새로운 토픽, 특이한 토픽을 해보고 싶어서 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진짜 운 좋으면은 이렇게 잭팟이 딱 터지면서 millionaire가 되는 경우가 있죠. 근데 저는 이제 결혼을 했고 아들이 있기 때문에 큰 리스크를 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너무 리스크 있는 곳은 안 가려고 하고, 저는 안정적인 대기업 위주로 있으면서 꾸준히 성장하는 거를 좀 선호해요. 나이 드니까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스타트업은 젊었을 때 학위 간 마치고 그때 정말 그때는 잃을 게 없잖아요. 그때는 어떨 때 하면 좋냐면, 대기업에 막 일단 들어가면 좋긴 하지만 대기업에 안 됐을 때 스타트업은 새로 생긴 회사들은 갑자기 막 사람들 뽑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럴 때 들어갈 때 좋은 거지.
좀 나이 들고 저처럼 가정이 있는 사람이 이제 함부로 몸담기에는 솔직히 현실적으로 좀 무리가 있다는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이 들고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은 진짜 뭔가 자기의 소신이 있는 거예요. 엔지니어링을 향한 소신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뭐 그래요. 도움이 되셨죠? 그래서 스타트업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불안정한 그런 미래, 그것과 잭팟이 터졌을 때 그 millionaire가 될 수 있는 그 찬스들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솔직히 도박이죠. 뭐 경마하는 거랑 <laughs> 비슷한 거 아닌가. <laughs> 그렇게 생각합니다, 저는. 자, 그래요. 그렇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질문 해드리자면, 실리콘밸리 연구원들은 연봉 받은 걸 저축해서 재테크할 때 주식 투자를 많이 하나요? 예, 많이 해요. 일단 첫 번째로 가장 많이 하는 거는 자기네 회사 주식을 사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 여러분이 주식 살 때 그 가격 있잖아요. 근데 그 회사를 다니면은 자기네 회사 주식을 시가보다 한 80% 정도 디스카운트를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돈 생기면 보통 자기네 회사 주식을 많이 사더라고요. 그러니까 본인 회사가 잘 나간다고 생각하면. 그렇게 되면 이제 나중에 이제 그 차액, 20% 차액으로만으로도 상당히 괜찮죠. 그래서 보통 자기네 회사 주식을 많이 살고, 그리고 실리콘밸리에 있다 보면은 이 주변 하이 테크놀로지를 다루는 회사들 그런 정보에 빠삭해져요. 그래서 실리콘밸리 연구원들은 친구들하고 막 만나서 이렇게 들은 소문 가지고 동네 그 회사들 주식들을 많이 사더라고요. 주식 많이 합니다. 많이 하고 그렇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질문. 미국 영주권이 있지만 한국 국적자인 경우도 실리콘밸리 근처에 집을 매수할 수 있는지. 집 매매는요, 뭐 미국 뭐 시민권하고 상관없어요. 돈만 있으면 그냥 돈 주고 사는 거예요, 집은. 그러니까 돈만 있으면 다 살 수 있죠. 그런데 보통 실리콘밸리에서는 사람들이 집을 잘 안 삽니다. 왜 그러냐면 실리콘밸리 집값이 비싸서 그래요. 그래서 보통 실리콘밸리 아닌 지역, 그냥 미국의 주요 대도시의 suburb 지역, suburb라 하면 이제 대도시 다운타운 말고 다운타운에서 한 1시간에 2시간 떨어진 그 외곽 위성 도시를 말하죠. 그런 데서 여러분이 미드에 나오는 그런 미국식 집 있잖아요. 막 앞에 잔디밭 있고 한 1층이나 2층 양옥집에 뭐 뒷마당 있고 뭐 혹은 뒷마당에 수영장 있고 뭐 이런 집들 있잖아요. 보통 미국 가격으로 뭐 주에 따라 다니겠지만 한 30만 불 정도면 구매가 가능해요. 그리고 보통 모기지를 통해서 사죠. 그러니까 뭐 30년 할부 이렇게 사죠. 그러니까 사실 미국의 집 사는 건 크게 부담이 안 되는데, 실리콘밸리는 집이 되게 비싸요. 실리콘밸리에서 미국식 그런 주택을 구매하려면 그 정도면은 거의 한 30만 불이 아니라 한 2 밀리언 정도, 2 밀리언 달러 정도 줘야 되죠. 그러니까 실리콘밸리에서는 집 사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실리콘밸리 대기업 다니는 사람들 보면은 아파트에 살아요. 아파트 렌트하면서 보통 렌트비는 한 달에 한 3,000불 정도 혹은 3,500불 정도 사이 왔다 갔다 하는 월세를 내고 삽니다. 대신에 실리콘밸리 연봉이 세니까 그 월세를 감당할 수가 있죠. 그래서 보통 실리콘밸리에 계시는 분들은 월세를 내는 아파트에 많이 사시고 돈을 벌어서 좀 가족이 생기면 다른 주로 이사 갑니다. 다른 주로 이사 가서 집을 사고 실리콘밸리에 있는 동안은 집을 잘 안 사시는 것 같아요. 잘 안 사시고 뭐 그게 추세고, 간혹가다 실리콘밸리에 집 사시는 분들 있어요. 뭐 2 밀리언 달러를 주고 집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실리콘밸리에서 돈을 벌어서 샀다 하면 대부분 맞벌이 하는 분들이죠. 뭐 실리콘밸리 top 대기업에 부부가 둘이 다닌다. 뭐 그러면 살 수 있겠죠. 그렇지만 이제 혼자 싱글로서 집 사시는 분들 보면 대부분 부모가 사주는 거다. 그리고 대부분 이제 아파트에 사시고, 그리고 뭐 신문 보셔서 알겠지만 좀 지독하게 돈 모으고 싶은 사람들은 트레일러를 사요. 트레일러 뭐냐면 그 버스처럼 큰 승합차를 하나 사고 집 없이 거기서 살아요. 그래서 창문을 다 이렇게 블라인드로 막아놓고 그 안에 있는 차 안에 있는 의자 같은 거 다 떼버리고 거기다 침대를 갖다 놓고 트레일러에 살아요. 그러면 집세를 안 내도 되니까 실리콘밸리의 그 고액 연봉을 고스란히 saving을 하면서 그 트레일러에서 살죠. 그러다가 트레일러 어디다 주차해놓고 사는 거죠. 뭐 그러다가 뭐 주차 단속이 온다 그러면 시동 켜고 또 다른 지역으로 이동해서 또 길가에 주차해놓고 살고 뭐 그러는 거죠. 근데 그것도 뭐 싱글일 때 하는 거고 저처럼 결혼한 사람은 그렇게 못하죠. 왜냐면 가장 트레일러에 살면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 화장실 어떻게 할 거야, 화장실. 그래서 그리고 그 안에서 뭐 샤워 같은 거 쉽지 않죠. 그래서 뭐 얘기 들어보니까 그런 데서는 잠만 자고 보통 이제 회사 안에, 미국은 대기업 다니시면 회사 안에 짐이 있거든요. 체육관, 그 헬스클럽, 거기 가서 운동하고 샤워하고 화장실 회사 화장실 이용하고 퇴근하고 트레일러에서 잠만 잔다 뭐 이건데, 아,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죠. 결혼한 사람들은 그렇게 못해요. 뭐 제가 그렇게 산다고 해봐요. 어떤 여자가 나랑 살아. <laughs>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싱글일 때 한번 해볼 만한데, 저도 싱글이었으면 한번 해볼 것 같아요. 실리콘밸리에서 고액 연봉 받으면서 트레일러 하나 구매해가지고 자동차 큰, 큰 조그마한 승합차 같은 거 버스 같은 그런 거 구매해가지고 의자 다 떼고 안에 집처럼 개조해가지고 나도 그런 데서 좀 집값 아끼면서 살아볼 생각도 해봤는데 뭐 결혼한 사람은 쉽지 않죠. 그렇습니다. 질문에 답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